100m짜리 쓰레기 봉투 20개가 모자랄 정도로 양이 많았다라고 하면 10개
20개 좀 뻔한 것 같고 10개 하자.
20개는 좀
10개.
많아서
10개, 10개.
많은 것 같고 10개.
그거 10개만 해도 엄청난 거죠.
근데 10개 모자라서 트럭 한 트럭 했어요. 한 트럭.
빠른 시간 내에 마무리되었다. 근데 마지막 문장은 거듭나길 희망해 본다라고 하셨죠. 느낌이 다른 거예요. 수동태하고 또 마무리했을 때하고 능동태로 마무리했을 때하고 느낌이 달라져요.
마무리했다?
예. 마무리했다.
했다.
그러면 그 글을 쓸 때 그 시각적 차이를 계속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건가요? 내가 그러니까 제가 능동적으로 쓰기도 하고
시간, 시간. 그렇죠. 당연하죠.
네, 그렇죠.
간접적으로 쓰기도 하고.
예, 그렇게 쓸 수 있죠. 왔다 갔다 할 수 있는데
그게 전문가의 그 능력이지.
예.
능동형으로 쓰다가 아, 이것은 수동형으로 쓰는 것이 더 전달하는데 적합하겠다고 싶으면 그렇게 써요.
그리고 시제조차도 과거형하고 현재형하고 혼자서 쓰고 그럼 얼마나 글이 역동성 있는데.
근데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건 습관적으로 수동형으로 쓰시는 분들이 많아요. 사실은. 그게 이제 사실은 영어 선생님 계시지만 그 become인가요, 뭔가 거기에서 온 이 번역투의 문장이 되는 거예요. 저기 쉼표를 하나도 안 쓰시네. <laughs> 기본적으로. 어떤 숫자를 음식 나눔 6차례, 6번의 음식 나눔. 이 숫자를 앞에 쓰냐 뒤에 쓰냐에 따라 많이 느낌이 달라져요. 이거 같은 경우는 6번에가 맞겠죠. 이 두 기사를.
이게 음식 나눔이 더 중요한 거 아닌가요?
뭐가?
여기에서 음식 나눔이 여섯 번보다 더 중요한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러니까 요거는 지금 음식 나눔을 6번 했다는 것을 강조하고 싶은 기사 글이잖아요.
음식 나눔 앞으로 들어가고. 아니 6번 했다가 그동안 6번의 음식 나눔을 통해서 모든 주민들이 어찌 블라 블라 이렇게 쓰고 싶었겠죠.
그 점 때문에 6번이 앞에 것 같아요.
응. 응. 그래서 나한테 아까 팀장님 몇 번 했죠? <laughs> 물어보고 이거 쓰려고.
우리는 무려 6번의 음식 나눔을 했다라는 걸 얘기하고 싶은 거잖아요.
<laughs> 그렇지. 그 짧은 기간에. 그러니까 그러면 저기 여름 매달 있던 현장지원센터가 만들어 주민협의회가 만들어서 매달 이렇게 했다는 걸 좀 강조하는 해서 이 6번을 강조하면 좋죠. 그리고 이거 김치찌개 할 때는 약간 손봐서 올리고.
마지막으로 제목 뽑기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제목 뽑아야 돼.
그렇죠.
지금 기사를 쓰신 분들이 지금 임의로 이렇게 제목을 만드신 거잖아요. 그죠? 지금 아까 여쭤봤을 때 정말 몇 년 동안 청소 안 했던 모점을 처음으로 청소한 거고, 그래서 쓰레기 양도 엄청나게 많았고, 그게 부각될 수 있는 부분이잖아요. 그런 부각될 수 있는 부분으로 제목을 만들어 보시면 좋을 거예요.
환경정비 했다. 깨끗한 모정 만들기. <laughs> 구체적이잖아.
이건 어떻게 보면 이 기사의 틀인 거죠. 어떻게 보면 환경정비라는 행사 같은 느낌이죠.
3차 아니에요, 근데? 3차 아니에요?
모르겠어. 두 번째 아니야? 세 번째예요?
세 번째 같기도.
뭐지? 한 거는 여러 번 했지만 이 공식적으로 우리가 지금 마을 환경의 날 환경분과 이름으로 진행되건 2차가 그러니까 플랑을 들고 한 거는
음, 음, 음. 저번에 신문에서 아무튼
플랑 들고
플랑을 들고 한 거는 이제 예를 들어서 소나무 밭이랑 이런 거는 우리가 그냥 한 거고, 제목 만들 때 그렇게 좀 내가 카피라이터다 생각하면서 그런 식으로 좀 뽑아보면 재밌을 것 같아요.
어, 음.
다음 이번이 10호?
네, 다음 호가 11호.
그럼 다음에 11이잖아요.
네, 11.
아니, 이게 11인데요, 지금. 10호까지 나왔는데요.
그러면 11, 그러면 12 거를 짜야 된다는 거죠?
어, 11. 네. 네.
지금 남희쌤이 이렇게 기획을 하셨대요. 이거 용머리의 문제점을 찾아봤습니다. 뭐 이거 넣고 싶으면은.
문제점? 진해 얘기 들어봤죠? 진해가 많대요.
네, 있어요.
나 그럼 진해문이었나 보다.
우리 집도 한 번씩 나와요.
예, 진해가 엄청 많대요.
지금 이 기사를 지금 1면하고 2면을 이 컨택, 뭐 이렇게 컨택할 것인가부터 먼저 정하고, 컨택을 할 거면은 누구를 컨택할 것인가, 용머리 사람들 같은 경우는 이걸 정하고, 기사 이거 말고 다른 내용을 썼으면 좋겠다 이런 걸 넣었잖아요.
음.
지금 원래 기존의 이거 느낌이거든요. 지금 용머리의 문제 도시재생 필요해요. 이것만 지금 제일 신선한 컨텐츠고 없던 컨텐츠가 들어왔어요. 그러면 제 생각에는 도시재생의 어떤 필요성 때문에 쓸 거면 이것도 기획기사로 몇 개 나갈 수 있죠. 어떤 종류의 저기를 기사를 쓰고 싶어요? 지금 아까 지금 신문 쭉 보라고 했잖아요.
사실 전달.
글을 쓰고 싶어요?
사실 전달? 네.
사건형, 기사형, 전형적인?
네네.
그러면 전형적인 기사를 쓰려면은 제가 말했잖아요. 이제는 김치찌개나 주민협의나 EM 나눔을 가지고 쓰기에는 한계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사건을 취재해야 돼.
바리스타 하면 되잖아요. 바리스타 한 번도 안 들어봤으니까.
한 번이면 땡이라고.
그러니까 한 번 하고 사실적인 거 하나 땅 하고 끝나면 되잖아.
그러니까 그것도 근데 바리스타도 그 바리스타가 KY에서 있었다 이렇게 쓰실 거예요?
아니요, 그러기에는 뭔가 우리하고의 그게 떨어지잖아요.
응. 그렇지. 응. 사업적인 내용을 다 가지고 써야 된다는 거지.
사업적인 내용이 지금 너무 아무것도 없으니까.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취재를 하면 되고 현장지원센터에 와가지고 그런 기사를 쓰고 싶어요. 이런 아까 말했처럼 센터에서 있는 행사 보도형 그 정보를 전달하는 내용의 수준의 글 그걸 전답으로.
네네, 그 정도.
그래 그럼 일단 바리스타 그럼 이번에 쓰시는 걸로. 다음 호 바리스타.
네.
정했네. 그 다음에 송우수 쌤 뭐 쓰시고 싶어요? 여기에 있는 거 아니어도 이거에 대해 제가 아까 이건 다 날리자고 했잖아요.
음.
만약에 EM을 쓸 거면 이제 EM을 활용하는 사례 직접 인터뷰하거나 아니면 협동조합 만들려고 하고 있거든요.
예, 음, 예, 예,
그거를 이제 준비하는 단계를 취재해가지고, 예, 다음 주 정도 제가 이거 2주 다 끝나면 협동조합 만들겠다는 분들 모임 하나 예, 하려고 하는데 취재해 오실래요?
EM, 음, 예, 어, 그래요? 그러면 그 모임 할 때 그걸 취재하면, 예, 예, EM,
그럼 이때 안 돼, 저희 그 13호,
근데 11월 14일까지는 안 나올 수 있어.
예,
13호에 뭐,
예, 예.
안 나올 것 같은데?
안 나와요, 못 나와.
못 나와, 못 나와.
협동조합은 이건 넘어가야 될 것 같아.
그거는 그러면은 그 다음에 그게 있을 때 13호 정도.
예, 예.
12호 때는 골목길 하시기로 했어요.
골목길 풍경으로 그냥 가면 안 돼요?
예, 가요.
네, 골목길 풍경으로 하세요.
오케이, 예.
그리고 13호는 저희가 그때 다음에 또 회의 한번 더 하잖아요.
오케이, 오케이, 예, 오케이, 예, 예,
그때 정할게요. 저희 시간이 없으니까 그때 13호까지 미리 못하니까 12호니까 골목길만 하세요.
아니, 쌤이 생각할 거 와서 여기서 안을 말을 해요.
어서 오세요.
예.
그리고 놀만 저한테
안녕하세요.
오케이, 오케이, 예, 예,
내일, 오늘이나 내일 주세요. 내일.
그러면 끝났나?
그럼 끝이에요.
예.
자,
광고 칸은 저희가 어떻게든 채울게요. 저희가 이런 걸로.
오케이.
이런 걸로 광고판 다 채우면 되니까.
이런 걸 채우면 될 것 같아요.
응. 아우, 그때가 너무 정신이 없었다. 바빠가지고 회의 준비해야 돼서. 사실 준비할 건 없는데 40분이구만.
고맙습니다.
여기 선생님들 가만히 있으면 되고 우리만 저기 하면 되잖아.
예.
<laughs>
저 제가 가야 또
저희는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아니, 사실 엄마가 해주는 게 나한테.
아, 그래도 20분이나 남아서.
그러면은 그 결혼하셨어요?
네네네.
나는 안 하신 줄 알았어.
정보 빨리 따서 톡에 빨리 초대해 주세요.
아우, 감사합니다. 네, 이거.
예, 아이고, 전화번호 따야지.
<laughs>
제일 좋아.